반갑습니다. 아웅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서 많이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바람의나라 클래식 내면은 무조건 성공할 수 있을 텐데 왜 안 내는 건가? 제가 어찌 보면은 이제 옛날 컨셉의 바람의 나라도 하면서 요즘 바람의 나라도 하지만은 사실 요즘 바람의 나라는 워낙 이제 이펙트도 기괴하고 진입장벽도 높고 뭐 이러다 보니까 어, 클래식 내면은 무조건 성공할 것 같은데 왜 굳이 현바람을 유지하지? 약간 이런 내용을 또 많이 다루고 있죠. 사실 이 구버전 같은 경우는 어, 안 낸 게 아닙니다. 뭐 일단은 제가 자료화면 여러 개 보여드릴 텐데, 바람의나라 클래식 서버 월드 사기 사건이라 해가지고 클래식 서버를 내려고 했던 적이 있었어요. 이 당시에 클래식 서버 업데이트였는데 클래식 월드 이러면서 일 차적으로 통수를 친 바가 있습니다. 클래식 월드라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구부여성 <laughs> 그러니까 박물관을 이렇게 내놓고 이 이십 주년 때 클래식 서버 낸다고 이제 거하게 홍보해놓고 갑자기 이제 클래식 월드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한번 통수를 친 이력이 있습니다. 홍랑님도 왔었는데 홍랑님마저 실망을 하고 이렇게 돌아간 기억이 있거든요. 이십 년으로 하면 어? 지금 바람의나라 어? 구버전 이거 구버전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보이는 거는 구버전이죠. 하지만 이 구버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구버전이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은 어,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구버전을 가장한 그런 신버전이라 볼 수 있습니다. 캐릭터는 구버전 외형인데 어, 그냥 인터페이스만 구버전인 그런 느낌이죠. 지금 여기 진서버 같은 경우는 사람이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어, 어, 약간 진짜 구버전을 한다고 느끼시지만은 지금 보이시면은 아, 이거 보십시오. 이 구버전이 이게 뭡니까? 음, 이 구버전에 맞지 않는 아, 이, 어, 신버전 괴물 굉장히 이질감이 심하죠. 사실, 자, 연섭으로 가면은 사실상 어, 그냥 맵만 구버전이에요. 그냥 똑같은 신버전이죠, 지금 보면은. 그래서 옛날 감성을 솔직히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음, 아무리 구버전 그래픽이 나왔다고 하지만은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구버전 그래픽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은 구버전 인터페이스인데 몬스터는 똑같지만은 음, 신버전 이펙트로 이렇게 뭐 구버전의 바이플이요? 이거 아니잖아. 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게 아니라고. 음, 물론 구버전도 중요한데 그 시절의 밸런스와 그 시절의 감성에 맞는 이제 그런 게 필요하거든요. 구버전 그래픽으로 바꾸는 게 생겼지만은 유저들은 여전히 클래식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던 중 어, 넥슨 플레이에 어, 하나의 메일이 오게 됩니다. 바람의나라 넥슨에서 공식적으로 드디어 클래식 버전 관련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설문기간은 이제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음, 설문조사가 지금 하루도 안 돼서 갑자기 이제 조기 종료를 했거든요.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이 인터뷰를 하면은 뭐 이제 뭐 넥슨 캐시랑 뭐 인터뷰 이런 거를 하는 이런 기회가 있는데, 바람의나라 혹은 아르테일을 이제 즐기는 유저분들께 이렇게 이제 설문조사를 돼 있는데, 사실 핵심은 음, 아르테일이 핵심이 아니라 이제 바람의 나라가 이제 메인 핵심으로 보여지거든요. 일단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의 나라가 걸어온 역사와 관련된 아래의 보기 중 바람의 나라의 클래식 버전에 해당된다고 생각하는 시기를 모두 선택해주세요. 시점 일은 이제 바람의나라 서비스 시작 천구백구십육 년도죠. 이때는 이제 그래픽이 많이 다르죠. 우리가 사실 이때 바람을 해봤다. 거의 최소 삼십 대 후반 아니면 이제 사십 대 이제 초중반일 겁니다. 뭐 많이 가면 이제 오십 대도 있을 수 있는데 제 생각에 삼십 대 초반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전 당연히 이때는 제가 나이가 이제 세 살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구백구십사 년생인데 이때는 제가 응애였기 때문에 이 게임은 해볼 일이 없었겠죠. 그래서 이 시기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삼십 대 후반 아니면은 거의 많지 않을 겁니다. 시점이 이때부터 약간 이제 근본 바람으로 이제 평가를 받습니다. 이때부터 사실 이제 뭐 도사 승급 나오고, 음, 이때부터가 사실상 이제 바람의 나라를 좀 많이 알린 뭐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겠죠. 시점 삼, 북방 대초원, 중국, 일본, 용궁 등이 구현된 시기 삼 차, 사 차 승급. 이때가 어떻게 보면은 바람의 나라가 최전성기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저 또한 이 시절에 이제 유입을 했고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응애다 보니까 저는 이천이 년 때 제가 처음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이미 이제 중국까지 이미 나왔을 때였죠. 그때 저는, 어, 이제 표범 형님 가이드북을 이제 사서 자주 챙겨봤는데, 음, 그때는 제가 이제 발인이어가지고 그냥 가이드북만 봐도 재밌던 시절이었어요. 이, 어찌 보면 이때가 가장 황금 밸런스가 잘 맞는 시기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구버전인 걸 떠나서 노가다성도 좋았고 사냥 경험치 던전도 있었고 뭐 퀘스트 내용도 되게 탄탄했고, 음, 그래서 이 시점이 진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만약에 클래식으로 나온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삼 번을 꼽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지 않을까. 시점 사 번, 하우징 시스템, 환수 시스템, 궁사, 뭐 신버전이죠. 이때부터는 지옥 던전까지. 사실 이 구간은, 어, 이제 무료화 때 이후로 이제 이 차 전성기를 맞이한 구간이긴 한데, 이제 무료화 이후에 뭐 초상, 축지 뭐 이런 거 나오고 막 환수 나오면서 슬슬 이제 밸런스가 약간 무너져 가고 있는 그런 단계였거든요. 뭐 둥귀촌도 그렇고, 둥귀촌도 초상 축지 없으면 사실상 사냥이 거의 안 될 정도로, 아무튼 이때부터는 이제 서서히 약간 좀 좋지 않은 이제 그런 기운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다. 뭐 그렇게 분류할 수 있는데, 하지만 진짜 시작은 여기부터죠.
황금 돋보기요? 각인이요? 와, 이거는 진짜 한 대 쥐어박고 싶네요. 진짜 이거는 욕 안 먹으면 이상한 겁니다. 백제 등 컨텐츠 등이 구현된 시기 오 차에서 육 차 업데이트. 근데 웃기게도 저는 이 시점 때가 전성기였어요. 저는 이제 이때 완전 베이비였고, 이때는 이제 제가 초 사 차 정도 하던 시절, 이 시절 때 이제 고인물이 누가 있었을까? 일단 제가 알고 있던 고인물 중에서는 우리 바통류 배도님이 이 시절 고인물이었거든요. 제가 알던 고인물 중에서는. 음, 근데 이제 이 시절 때 고인물이던 사람들이 적고, 이제 그 밑에 있던 유저들이 이 시 점 오에서 좀 전성기를 맞이하기 시작합니다. 저도 어찌 보면 이때부터 전성기를 맞이했어요. 시 점 육, 뭐 봉래산이요? 영술사요? 아, 이거는 좀 사실 이때부터 이 영술사 나오고 뭐 마도사, 영술사, 사사 뭐 이런 거 나와서부터 사실상 바람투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제 어찌 보면은 그냥 이름에, 이름만 바람의 나라고 사실상 뭐 맨날 하는 소리 뭐 바이플이다, 뭐 바람투다, 뭐 이런 얘기 이제 많이 나오던 시점인데, 음, 개인적으로 사실 저는 이 시점을 제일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이 시점이 없었으면은 지금 아웅 유튜브도 없었을 거기 때문에. 근데 물론 지금 클래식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이 시점을 제일 좋다고 하면 거의 뭐, 음, 두들겨 맞을 짓이겠죠. 아무튼 저는 이 시점을 되게 좋아하는데, 우리는 이제 클래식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빼고요. 살수, 인도 구버전 그래픽 옵션이 구현된 시기. 그냥 이거는 현 바람이죠. 음, 그냥 뭐 얘기를 하지를 맙시다. 그냥 어, 좀 여러분들 멀리 알려고 하려나요? 바람의나라 걸어온 역사가 관련된 아래 보기 좀 바람의나라 플레이하신 시기는 모두 언제인가? 저는 삼 번부터 했습니다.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했고요. 음, 일, 이 번은 아쉽지만 제가 이제 못 해봤죠. 음, 안 해본다기보다는 이제 나이가 어려서 이제 못 해봤다라는 거. 음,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해봤고, 바람의 나라가 걸어온 역사와 가, 관련된 아래의 보기 중 가장 선호하는 시기 언제인가요? 무조건 삼 번입니다. 무조건 삼 번이고요. 이거는 아까도 위에서도 말했지만은 음, 게임 이제 제일 전성기 시절이기도 하고 컨텐츠가 너무 또 다양하기도 했고 밸런스가 너무 잘 맞았어요. 이 시절이. 클래식 나오면 솔직히 저는 무조건 삼 번입니다. 사 번은 솔직히 좀 에바요. 십 번, 근데 이때도 나름 재밌긴 재밌었거든요. 수익성을 생각한다고 하면 사 번이고 순수 재미를 따지면 무조건 삼 번입니다. 근데 저는 사 번 나오면 솔직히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현 바람하고 말지. 음, 사 번은 음, 좀 그래요. 응답하신 시기에 바람의 나라를 가장 선호하는 이유. 이제 가장 이제 인기가 많았던 시절이기도 하고, 음, 그냥 그 게임 자체가 그냥 추억이었죠. 그 시절이. 음, 그래서 저는, 음, 무조건 이제 구 버전을 이제 원합니다. 시 점 삼. 응답하신 시기에 바람의나라 동일 조건 그대로 재출시된다면 플레이하실 의향이 있나요? 당연히 오 번이요.
음, 무조건 오 번입니다. 제발 좀 내요. 저는 이 치킨 게임을 좀 그만하고 싶어요. 항상 이제 나오는 질문이지만은 클래식 바람의나라 나오면은 뭐, 뭐 초대박 날 것이다. 아니다. 음, 이미 지금 시스템이 너무 나이가 빠졌고 초상축지 없이 어떻게 게임할 거냐. 클래식 나와봤자 뭐 한 달 뭐 두 달도 안 돼서 뭐 반짝했다가 망할 것이다. 뭐 이런 이, 이 치킨 게임을 계속 하는데 저는 이 그 게임을 이제 좀 그만 놔줬으면 좋겠어요. 뭐 클래식을 내고 뭐 되면 어 잘 되고 있네 뭐 그러던가, 안 되면 어 너네들이 안 된 거잖아 뭐 어떤 결론을 내야 되는데 이거는 씨발 결론이 없어요. 계속 그냥 끝없는 싸움을 하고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치킨 게임을 멈추기 위해서라도 음, 클래식을 내야 되는 게 아닌가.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진행될 바람의 사설 서버, 뭐 사설 서버요? 이게 뭐야 이거는? 사설 서버에 관련된 걸 물어봅니다. 음. 답변해 주신 내용에 어떠한 불이익도 없으니 솔직하게 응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야 자객이네. 야 클리 야 사설 서버 하는 사람 있으면은 야 캐릭터 막 정지시키려고 너 이제 넥슨 게임 못한다면서 넥슨 음, 정지시키려고 일부러 자객질하는 거 아닌가요? 와, 이 좀 내용 좀 섬뜩한데. 음, 유저께서는 사설 서버를 플레이해보신 경험이 있나요? 해본 적은 없습니다. 영상으로 본 적은 있는데 직접 해보진 않았어요. 음, 저는 지금 현 바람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조금 본 적은 있습니다. 현재도 플레이하고 있으신가요? 아니요. 플레이하신 시점 알려주세요. 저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사설 서버를 플레이한 기간. 근데 제가 아는 분들은 뭐 일 년 넘게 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 년 뭐 몇 년 이렇게 단위를 하는 분도 있는 것 같고, 사설 서버를 플레이하는 이유는, 제가 사설 서버를 플레이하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플레이하는 이유는 그냥 그 시절이 더 잘 맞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냥. 음, 그 시절에, 그러니까 약간 이제 내가 게임을 하는데 성향이 이제 다 있을 거잖아요. 뭐 약간 좀 천천히 길게 보는 게임을 좋아한다. 뭐 그러면은 어, 클래식인 것 같고, 지금처럼 엄청 스피디하게 뭔가 하는 거 좋아한다고 하면 현 바람인 것 같고, 음, 뭐 이거는 다 이유가 뭐 가지각색일 것 같은데 저는 그 시절 게임을 좋아했던 분들이 그냥 많이 한다고 그냥 생각이 들어요. 가장 즐겨하는 플레이했던 사설 서버를 한 가지만 알려주세요. 제가 사설 서버를 하진 않았지만은 이제 제일 유명했던 서버, 뭐 불읍이라고 불리는 이제 불옹 해도 되나요? 어, 뭐 불옹, 어, 그런 서버가 있습니다. 거기를 사람들이 가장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뭐 그런 사설 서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위에서 응답하신 가장 즐겨하는 플레이는 무엇인가요? 어, 보스? 뭐 생산 채굴이 왜 있어? 이 뭐야 이거는? 생산이 있을 수가 있나요? 사설 서버인데? 구버전인데. 음, 개인적으로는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뭐 퀘스트도 재밌고 공성도 재밌고 사냥도 재밌고.
일 년 이후. 위에서 응답하신 가장 즐겨 플레이하는 사설 서버가 넥슨을 통해 동일하게 출시되면 플레이하실 의향이 있나요? 당연히 오 번이겠죠. 뭐 말해 뭐해. 지금 제 주변에 아는 사람들만 해도 클래식 나온다고 하면은 한 사람들 지금 한 트럭 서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단 좀 빨리 내고 얘기합시다. 일단은. 유저님께서는 아르테일을 현재도 플레이하고 계신가요? 아르테일은 이제 메이플 클래식 버전인데 아르테일을 현재로 플레이하고 있는가? 음, 이거는 저는 해보진 않았어요. 그냥 좀 보긴 했는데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이 메이플은 클래식을 왜 설문조사를 하느냐면은 최근에 이제 메이플이 이제 그 클래식 버전으로 이제 만들어진 이제 그런 게임들이 되게 잘 되고 있거든요. 뭐 아르테일, 로나월드, 메이플월드 이런 게임들이 되게 잘 되고 있는데 메이플 클래식을 기반으로 한 게임들이 이제 그런 유저들한테 설문조사를 하면서 우리 바람의 나라도 클래식을 내면은 음, 잘 될 수 있을 것인가? 음, 사실상 약간 바람 클래식 내려고 하는 건데 일단 메이플 유저들한테 한번 같이 좀 물어보는 것 같아요. 뭐 레벨 몇 찍어봤는지, 뭐 플레이는 얼만큼 했는지, 음, 뭐 아르테일은 뭐 메이플 클래식이랑 얼만큼 비슷한지 뭐 이런 거를 물어보는 것 같은데, 음, 아무튼 설문조사의 내용은 일단 이렇게 있고요. 제가 이제 다른 커뮤니티에서 일단 자료를 이렇게 확인했는데, 근데 이렇게까지 또 깊게 물어볼 정도면은 진짜 클래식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이제 이런 기대를 가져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클래식 나올 가능성을 십 퍼센트 미만으로 봤는데 이런 내용이 나오면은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 싶네요. 바람의나라 클래식 관련 설문조사를 이제 가볍게 이렇게 맞춰봤는데, 진짜 저 내용이 나옴으로써 진짜 이제 많은 유저들이 또 이렇게 또 클래식 관련해서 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만큼 저에게도 어, 바람의나라 클래식 언제 나오냐 이런 질문들을 또 굉장히 많이 주십니다. 사실 이 내용을 아는 거는 바람의나라 운영진밖에 없겠지만은 개인적으로는 클래식이 꼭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뭐, 뭐 저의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일단 이유도 있겠지만은 사실 지금 바람의나라 구 버전 그래픽이 나왔음에도 흥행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사실 이 그래픽이 문제가 아니라 결국에는 옛날 그때 그 시절 감성을 원하는 건데, 음, 그래서 이 구 버전 그래픽만 가지고는 좀 아쉬움이 많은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끝없는 치킨 게임 논쟁, 클래식 뭐 나오면 잘 될 것이다, 안 나오면 뭐 나와도 뭐 얼마 못 갈 것이다. 저는 그 얘기 좀 제발 좀 그만 듣고 싶어요. 그냥 일단 클래식을 내고 음, 그 결과로서 그냥 얘기를 하는 걸로 좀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 너무 힘들어. 이 바람의나라 유튜브 하는 입장에서. 음, 현바람도 힘들고 옛날 것도 힘들고 참. 옛날 이제 구버전 컨셉을 하잖아요. 뭐 사설 서버로 맨날 물어보거든요. 차라리 이제 이거를 정식으로 내버려야 저도 이제 이 구버전 그래픽으로 컨텐츠 하면은 사설 서버 얘기도 좀 덜 나올 거고, 음, 그러면 이제 또 저도 컨텐츠 뽑을 거리도 많을 거고, 음, 그래서 음, 클래식이 나왔으면 좋겠지만은 수익을 어떻게 유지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나온다고 해도 음, 그거는 사실 뭐 운영진이 알아서 하지 않을까 싶은데, 개인적으로는 나온다고 하면은 꼭 시점 삼 번, 음, 이제 환상의 섬까지 있었던 그 구보전 <laughs> 클래식으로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클래식으로 얘기를 해봤는데, 음, 여러분들도 바람의나라 클래식이 나온다고 하면은 저와 함께 바람의나라 클래식으로 한번 네, 같이 플레이를 해봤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주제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